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16년에 치러진 빈칸 문제 34번 이제 한 문장만 가지고 다뤄볼 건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long before Walt Whitman wrote. 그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Walt Whitman이 Leaves of Grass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시집으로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두꺼운 시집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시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시집을 쓰기 전에 뭐 여기까지는 별로 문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데요. 여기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여기 특히 어떤 단어 때문에 그러냐면요. 바로 address 단어 때문입니다. 자, 이 단어를 제대로 이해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오류가 생기는 건데요. 자, address 단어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dress는 앞에 AD는 to 방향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dress는 direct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딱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바로 얘기하는 게 바로 연설하는 거죠. 연설하다. 그리고 예전 같았으면 이제 하인들한테 뭘 딱 바로 가게 했습니다. 바로 주소 쓰면은 그쪽으로 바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소라는 의미도 있죠. 그리고 누군가를 부를 때 바로 부르는 거기 때문에 호칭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direct가 바로, 똑바로 이런 뜻도 있지만 바로 잡다는 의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address 다음에 a problem 이러면은 문제점들을 바로 잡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문제점들을 바로 잡을 때 표현을 어떻게 쓰냐면요. 우리가 address oneself to a problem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나쁜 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나쁜 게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이렇게 나쁜 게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원문에서 보면은 fame, 좋은 단어가 나왔네요. 명성, 명예. 그리고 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해석이 안 됩니다. 물론 지문을 좀 보다 보니까 이게 뭐 명예를 추구하다 그런 의미 정도까지는 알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까지 봤을 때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상이고. 자, 물론 학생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교사나 강사가 이런 걸 언급해 줘야죠. 교사, 강사라면 학생들보다 더 넓고 깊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지적 안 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을 가르치시는 강사, 교사 자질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수능을 준비한 학생들에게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영어를 공부할 때 이 단어가 왜 쓰였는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 단어가 앞뒤 문맥과 관련해서 어떤 관계를 갖는지 한번 따져봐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문제, 뭐 100문제, 100, 200문제 풀어봤자 아무 도움 안 됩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습니다.